번에서 우리가 제곱근의 대소관계를 배웠어요. 이건 제곱근이고 이번에는 실수의 대소관계를 할 거예요. 이런 거예요. 아까 루트 2랑 루트 3 중에 루트 3이 커. 이거는 제곱근의 대소관계고요. 이제부터 모든 실수 1 빼기 루트 3이랑 2 더하기 루트 2랑 누가 크니? 라고 물어봤을 때 둘 다 실수죠. 그죠? 이때 누가 크고 작냐를 따지는 방법에 대해서 할 거예요. 그래서 1번 A와 B가 있는데 첫 번째 A 빼기 B가 0보다 커요. 그럼 주로 누가 큰 거야? A가 B보다 커서 양수가 나온 거죠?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. 요걸 이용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A에서 B를 뺐는데 0이 나왔어요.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그죠? A랑 B가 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세 번째는요. A 빼기 B가 0보다 작은 거예요. 그럼 당연히 A는 B보다 작은 거예요. 자, 이 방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실수의 대소관계를 구분해 볼 거예요. 자, 1번 해볼게요. 1 빼기 루트 3에서 2 플러스 루트 2를 빼줄 거예요. 자, 뺄 때는 분배 법칙이 늘 적용되기 때문에 괄호를 쳐서 이렇게 넣는 게 좋아요. 그러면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 빼기 루트 2야. 이게 0보다 커요, 작아요? 다 음수잖아. 0보다 커요, 작아요?
작아요.
자, 0보다 작기 때문에 뒤에 놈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해돼요? 아, 그래서 1 마이너스 루트 3보다 뒤에 놈이 더 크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. 이해되죠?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선생님 방법 2번. 자, 예를 들어서 루트 10이 있고요. 1 플러스 루트 2가 있어요. 누가 큰지 알아보고 싶어요. 그러면 앞에서 뒤를 빼봐도 되지만 두 번째 방법은 우리는 얘가 루트 9보다 크고요. 루트 16보다 작음을 알 수 있어요. 얘는 3이고요. 얘는 4예요. 그러면 루트 10은 얼마야, 주영아?
루트 10이 얼마라고 하면은 그
자, 루트 10은 얼마야?
2점.
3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. 딴짓 하지 마. 자, 그러면 루트 2는 1보다 크고 루트 4보다 작으니까 얘는 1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. 그러면 1 더하기 루트 2는 2점 얼마 얼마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? 이렇게 직관적으로 해결할 수도 있어요. 루트 10이 3점 얼마 얼마고 1 플러스 루트 2가 2점 얼마 얼마구나. 그러면 우리는 얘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.
이렇게 직관적으로 해석도 가능해요. 위에처럼 물론 정석대로 풀 거면 방법 1대로 하는 거지만 2번으로도 가능하다면 2번이 훨씬 쉽게 풀리죠. 그죠? 네, 그렇게 해도 됩니다. 그럼 필기 한번 해볼게요.
뭐야?
맞아, 필기하셔요. 첫 번째 9-1번은 누가 큰지 어떻게 확인할까? 일단 A하고 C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. A하고 C. A에서 C를 한번 빼봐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2 빼기 2 루트 2예요. 아, 얘는 아직 계산하는 거 안 배웠지만 루트 2가 두 개 있으니까. 그럼 얘 뭐냐면 루트 2도 1점 얼마 얼마고, 그죠? 자, 루트 2가 1점 얼마 얼마고 또 루트 2가 1점 얼마 얼마니까 마이너스 2점 얼마 얼마겠죠. 그죠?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. 그죠? 그래서 얘는 0보다 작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A보다는 C가 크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잘 봐요. B는 어떻게 구분할까요? B. B하고 먼저 A하고 구분해 볼까요?
그냥 빼면 2 마이너스 2p 아니에요?
그러면은 A 빼기 B 하면 3 빼기 루트 2 빼기 1을 하니까 2 마이너스 루트 2예요. 그럼 얘가 1점 얼마 얼마죠? 1보다는 크고 루트 4보다는 작기 때문에. 그러면 얘는 0보다 커요. 맞죠? 그죠? 아, 0보다 크구나. 그래서 B가 제일 작다는 걸 알 수 있죠? 아, B가 A보다 크니까, 작으니까. 자, B, A, C 요 순서대로 대소관계가 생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9-2번은 좀 직관적으로 해결을 해봐야 되겠다. 그쵸? 자, 아까도 여기서 루트 13은요.
3보다 큰 거 3점 얼마?
그죠? 얘가 루트 9보다 크죠? 그리고 얘는 루트 16보단 작아요. 얘는 3이고 얘는 4예요. 그죠? 그래서 얘가 3. 얼마 얼마가 되겠구나 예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1 빼기 3. 얼마 얼마니까 2. 얼마 얼마가 되겠구나 마이너스 라는 걸 이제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 1번, 2번, 2 플러스 루트 5는 루트 5는 몇 점 얼마 얼마야? 루트 4보다 크고, 그죠? 루트 9보다 작아. 2보다 크고 3보다 작아요. 그럼 얘가 얼마예요? 2점 얼마 얼마니까 합하면 4점 얼마 얼마겠구나. 그러면은 수직선상에 나타냈을 때 여기가 1번이 들어가면 요 앞에 마이너스 2가 있단 얘기죠. 요렇게.
그죠? 그 다음에 요 4 뒤에 2번이 있단 얘기죠. 그죠? 여기에 1번이 있단 얘기고. 이렇게 따지면 돼서 정수의 개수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, 3, 4 해서 몇 개예요? 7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9-3번이 비슷한 문제죠? 9-3번 한번 또 직접 해보세요. 자, 9-3번도 똑같죠? 루트 8이 루트 4보다 크고 루트 9보단 작아요. 그래서 2. 얼마 얼마거든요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0. 얼마 얼마예요. 첫 번째 2 마이너스 루트 8이. 자, 2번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7은요. 루트 17이 루트 16보다 커요. 그죠? 5, 5, 25보다는 작아요. 4, 4, 16보단 크고 4랑 5 사이에 있으니까 아, 얘가 4. 얼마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죠? 그래서 1을 빼주면 3. 얼마 얼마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수직선에서 나타냈을 때 마이너스 1보다는 얘가 앞에 있어요. 1번이. 그리고 0이 그 가운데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4. 얼마, 3. 얼마 얼마니까 요 앞에 3이 있겠죠. 요렇게. 따라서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0, 1, 2, 3 다 더하라는 거예요. 합하면 6이 나오겠죠. 알 수 있죠? 요렇게 실수 사이에 있는 정수 구할 수 있어요.